전 세계 마술의 트렌드인 멘탈 매직을 국내에서 본격적으로 선보이는 최현우 매직 콘서트 더 브레인이 7월 31일부터 8월 30일까지 광림아트센터 BBCH홀에서 한 달간 공연됩니다. 최현우 매직 콘서트 더 브레인은 가족, 연인, 친구 등 누구와 함께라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연으로 6월 25일 2시 전 예매 사이트에서 1차 티켓을 오픈합니다. 7월 5일까지 예매 시 조기 예매 30%, 재관람 40%의 얼리 버드 할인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마술사 최현우는 관객들의 스마트폰을 자유자재로 컨트롤하며 마술을 부리고 마술 공연에서는 최초로 드론을 사용해 공연 중 관객들에게 색다른 체험을 선사하게 됩니다. 눈앞에서 사라지는 거대한 사물, 관객의 머릿속을 읽어내는 마술, 착시 효과를 이용한 optical 마술, 예언 마술 등 관객의 심리와 과학, 마술 트릭이 혼합된 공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.